철탑 심형기초 굴착 작업장. 철근 조립 작업 중 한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이 사고는 피재자가 기초 굴착 작업 완료 후 안전벨트 후크의 체결 상태를 확인하지 않은 채 철근 조립 작업을 하다가 추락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철탑 심형기초 굴착 작업장. 기초 굴착 공내로 이동하던 피재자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는 사다리를 통하여 굴착 공내로 이동하던 중 작업용 장갑이 벗겨지면서 피재자가 사 미터 상부에서 추락한 것입니다. 다행히 피재자가 안전블럭을 착용하고 있어 큰 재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
뭐 저희는 지금 심형 기초를 하니까 굴착 심도가 깊어서 그 본인의 그 어떠한 부주의로 추락한 사고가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굴착을 하는데 발파 작업 시 그 좀 돌이 튀-, 튀어서 마, 뭐 맞을 경, 경향이 좀 그 안전블록 찾는 것이 습관화되지 않아서 그 자기 그 기술만 믿고 그냥 그 임의대로 그냥 맘, 맘대로 그냥 착용을 안, 하, 안 해서 그 일어난 사고니까 안전블록을 필히 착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부터 철탑 심형 기초 굴착 작업 전 준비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기초공사 작업 시행 전 작성된 작업 계획에 따라 작업 전 해당 작업자는 기초 굴착 작업 부지에 대한 현황, 기초 굴착 작업 순서, 발파 작업에 대한 안전대책 및 대피 장소 선정, 발파 작업 시 암파쇄석의 비산 방지 대책, 굴착 공내 승하강 시 추락 방지용 안전블록 설치 상태, 라이너 플레이트의 설치 시 토사 유실 방지 대책, telescopic 굴착 작업 시 협착 위험에 대한 안전대책, 기타 추락 위험성에 대한 안전대책 등에 대하여 특별교육을 받아야 합니다. 각 굴착 공별 작업을 시행하기 전에는 굴착 내 작업자 승하강 시 추락 위험 요인에 대하여 사전 점검을 실시해야 합니다. 점검 사항으로는 승하강용 안전블럭 설치 및 작동 상태, 주체부 라이너 플레이트의 지면에서 일 미터 이내 설치 상태, 굴착공 내 승하강용 사다리 설치 상태, 작업자 안전벨트 착용 상태 및 안전블럭 체결 상태, 발파용 방호덮개 준비 상태 등이 있습니다. 철탑 심형기초 굴착 작업의 본격적인 안전작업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주체부 라이너 플레이트 설치 및 구체부 고정 콘크리트 타설을 실시합니다. 그 다음 telescopic 굴착 작업을 시작합니다. 이때 조정원은 붐 하부 작업 시 협착 재해의 위험이 있으므로 하부 작업은 피하도록 합니다. 또한 장비 작업 반경 내 작업자 접근 통제 시설물을 설치합니다. 엘피 설치 작업 시 작업자는 굴착공 내 승하강용 안전블럭을 체결하고 승하강 작업을 시행하여 추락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엘피 하역 작업 시에는 달주를 이용하여 하역 작업을 시행하고 굴착공 내 작업자 투입 작업 시 상부 낙석 등의 위험이 있으므로 상부 엘피 오십 센티미터 이상 지면에서 이격을 설치합니다. 천공 작업은 토질 상태에 따라 천공 간격 조정 및 발파 패턴도에 따라 작업을 시행하고 장약 작업은 화약관리 책임자에 의해 작업을 시행합니다. 다음 작업은 방호덮개 설치 및 발파 작업입니다. 발파 작업 전에는 비산 방지용 방호덮개를 설치하고 근로자가 대피했는지 상태를 확인한 후 발파 작업을 시행해야 합니다. 굴착이 완료되면 철근 작업을 준비합니다. 일 차 철근 조립 작업 시에는 굴착공 내 작업 인원수에 따라 안전블럭을 설치하는데 일 인당 한 개씩 개별 설치합니다.
일 차 콘크리트 타설 시 콘크리트 운반은 자재 운반 방법에 따라 진입로 운반, 삭도 운반, 헬기 운반 등으로 할 수 있으며 콘크리트 운반용 호퍼의 와이어 로프가 손상되지 않았는지를 사전에 점검한 후 운반하도록 합니다. 기초재 설치 시에는 전도 방지용 버팀대의 고정 상태를 확인하고 이 차 철근 조립 작업 시에는 철근 조립자의 안전블럭의 체결 상태를 확인한 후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. 이 차 콘크리트 타설 시에도 콘크리트 운반용 호퍼의 와이어 로프의 손상 유무를 사전에 점검해야 합니다. 이 차 콘크리트 타설이 끝나면 주체부 거푸집 설치를 하는데, 마지막으로 삼 차 콘크리트를 타설한 후 거푸집을 해체하고 부지 복구 작업을 합니다. 기초 굴착 작업 전 장비 이동 동선을 확정하고 추락 위험 구간 안전 난간대 및 방호물 설치를 확인합니다. 굴착 구간 위치를 확정하여 고정 콘크리트 타설 후 추락 방지용 안전블럭, 사다리 등의 설치를 확인합니다. 텔레스코픽 굴착 작업 후에는 상부 엘피 주변 부석 등을 제거하는 작업을 실시하여 낙석의 위험을 방지합니다. 엘피 하역 작업 시 굴착공 내 낙하의 위험이 있으므로 달주를 사용하여 하역 작업을 시행합니다. 발파 작업 시 반드시 방호 덮개의 설치 상태를 확인하고 발파 작업은 화약관리 책임자에 의해 시행하도록 합니다. 철근 조립 작업 시 작업자 개별 안전블럭을 착용하고 안전벨트 후크 체결로 이중 안전장치 운영을 확인하도록 합니다. 거푸집 설치 후에는 작업용 안전발판의 고정 상태를 확인합니다.